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 있는 가운데 있는데, 성령의 열매에 맺는 가장 중요한 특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성령의 열매는요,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성령님께서 내 안에 임재하시고 거하시면서 나를 다스리실 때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사실인 것을 먼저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성령의 열매의 특징 중에 또 하나가 있다면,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을 내가 알고요, 또 다른 사람도 내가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을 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피스메이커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볼 때 트러블 메이커라면 그 사람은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정말 나는 오래 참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끝내 폭발해버린다면 그것은 참는 게 아니라 뭐라겠죠? 벼르는 것이다. 그래서 오래 참음의 열매가 아니다라고 지난주에 나눴습니다. 또 성령의 열매는요, 그 사람의 인격과 영성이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크리스찬은 성령의 열매를 맺기 때문에 그 열매를 통해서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인격과 영성을 볼 수가 있고, 그것을 통해서 아, 저 사람이 정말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 심령 속에 늘 새겨야 되고, 성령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으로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성숙된 믿음의 백성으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같이 나누고 있는데 오늘 다섯 번째 시간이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성령의 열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였죠? 사랑. 두 번째 희락. 세 번째 화평. 그리고 지난주에 오래 참음. 그리고 오늘은 자비를 같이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비의 사전적인 의미는 보니까요, 남을 깊이 사랑하고 가엽게 여기는 마음, 그렇게 사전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영어 성경에 보면 kindness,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그러면 영적인 의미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비는요, 영적인 의미가 어떤 것을 포함하고 있느냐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용서할 수 없는 사람도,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용서할 수 없는 사람도 진리 안에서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는 마음, 그것이 바로 자비라는 거예요. 이 자비를 헬라어 원어에 보면 크레소스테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크레소스테스. 그리고 그리스도를 크리스토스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크레스토스, 크레소스테스, 크리스토스 비슷하죠? 그래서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를 닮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했지만, 또한 그리스도인이 굉장히 친절하고 자비가 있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교회만 나오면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진정한 크리스찬이 된다는 것은요, 예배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성경 공부하고 선교 다녀오고 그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참된 크리스찬의 삶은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설교를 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모두가 해당되는 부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우리는 본질적인 변화를 경험한 사람들 아닙니까? 상상할 수 없는 본질적인 변화를 이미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성경에 그 본질적인 변화를 경험한 수많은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대표적인 한 사람을 꼽으라고 한다면 우리는 사도 바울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자였습니다. 감옥에 가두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뒤에 그 삶은 변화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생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믿음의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 일생을 살았던 사도 바울이 여러분과 저에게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내가 성령의 열매를 맺고 살았는데 너희도 그렇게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 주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의 말씀에 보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나옵니다. 그 내용을 읽다가 보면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인 자비에 대해서 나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신 다음에 그러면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 라고 질문했을 때에 사람들은 뭐라고 대답합니까? 삼십칠 절 보시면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이르되 베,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그러므로 자비는요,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긍휼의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바로 자비라는 것입니다.
즉 자비는요, 만약에 내가 저 사람의 입장이었으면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하면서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이 자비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의 말씀에 보면 간음하다가 붙잡혀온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당시에 간음죄라고 하는 것은요, 돌로 쳐 죽여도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그 여인을 불쌍히 여기거나 살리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나도 너를 정죄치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예수님은 용서할 수 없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용서함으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자비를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들은 겉으로 보기에 괜찮아 보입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제가 괜찮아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괜찮아 보이지 않습니까? 멋있게 타이도 맸고, 여러분들 오시면서 화장도 하시고, 좀 더 신경 써서 머리에 훅가시도 넣으시고, 뭐 모습으로 보아서는요, 어떻게 보면 나름대로 교양 있어 보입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속으로 들어가 보면 여러분이나 저나 부끄러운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만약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정죄의 눈으로 바라보셨다면 우리는 구원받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긍휼의 마음, 자비의 마음, 긍휼의 눈, 자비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셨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긍휼의 눈으로 바라보신다라고 하는 증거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의 말씀은 우리가 같이 한 목소리로 받았으면 좋겠어요. 시작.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날마다 아침마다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하지 못하면 하루라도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과 저를 향하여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요, 너희도 자비로 구원받았다면, 너희도 하나님의 자비로 구원을 받았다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너희도 자비를 베풀어라 라고 말씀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성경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녀교육에 관한 책 중에 마더쇼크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한국 엄마와 미국 엄마를 대상으로 실험을 한 내용인데, 중학생 자녀를 둔 한국 엄마 열한 명과 미국 엄마 열한 명, 합이 몇 명이죠? 스물두 명의 중학생 엄마를 대상으로 조사를 했어요. 실험을 했어요. 그 과정에서 엄마들이 이익을 봤을 때와 손해를 보았을 때, 그리고 상대방의 엄마가 이익을 보았을 때와 손해를 보았을 때 엄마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라고 하는 것을 조사하는 실험이었습니다. 그 결과 미국 엄마들은요, 본인이 점수를 얻었을 때 좋아한 반면, 미국 엄마들은 본인이 점수를 많이 얻으면 좋아한 반면, 한국 엄마들은요, 본인이 점수를 얻었을 때보다 상대방보다 더 많은 점수를 얻었을 때 훨씬 더 좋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실험의 결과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미국 엄마들은 그냥 내가 얼마나 잘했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관심을 갖고 있는데, 한국 엄마들은 내 점수가 상대방에 비해서 얼마나 높은가, 그리고 상대방에 비해서 얼마나 낮은가라고 하는 것에 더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아이와 남의 아이를 끊임없이 비교합니다. 아이가 시험을 봤는데 A를 가졌어요. 뭐라고 하느냐면, 그동안 네가 참 수고하고 열심히 공부하더니 좋은 결과를 얻었구나. 네가 정말 자랑스럽다. I am so proud of you 라고 하면 참 좋겠지만 즉시 이런 말이 나온다는 거예요. 너희 클래스에 A 맞은 애들이 몇 명이야? 그리고 한 단계 더 진전된 그 엄마들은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네가 A 맞을 정도면 다른 애들은 다 A 플러스 맞았겠구나. 많은 부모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비교하고 경쟁을 한다는 거예요. 사실 보면 한국도 그렇고 이민자로 살고 있는 여러분과 저도 그렇고 청소년과 직장인 그리고 모든 세대를 바라보면 참 경쟁이 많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뒤떨어지면 실패자가 되는 것이고 실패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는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어요. 경쟁 사회 속에서 살다가 보니까요, 자비를 베푸는 것이요 너무나 힘들어 보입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 그것을 내가 갖기보다는 경쟁 사회 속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이길 것인가, 승리할 것인가, 긍휼과 자비가 없는 그러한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 미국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청교도의 정신으로 세워진 이 미국이라고 하는데 오늘날의 모습은 어떻느냐는 것입니다. 크리스찬의 본을 보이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계속해서 돌아가야 합니다. 어디로요? 성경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비로운 세상을 만드는 길을 제시하시고 계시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구 절 말씀 볼까요? 천천히 한 목소리로 같이 받기를 원합니다. 시작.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아멘. 추수를 열심히 하다가 보니까 곡식단 하나를 놓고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다시 찾으러 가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로 대표되는 연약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이 먹을 것이 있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비를 베풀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우리나라에 까치밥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혹시 기억하는 분 계십니까? 까치밥. 겨울에 까치먹이가 되라고 감나무의 감을 다 따지 않고 일부를 남겨두는 것을 까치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김남주 시인은 이렇게 노래를 했습니다. 찬서리 나무 끝을 나는 까치를 위해서 홍시 하나를 남겨줄 줄 아는 조선의 마음이요. 이 조상들의 마음, 한국 사람들의 마음은요, 원래 그랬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이 어느덧 자꾸 자꾸 사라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대는요, 성령의 열매가 더 필요한 시대가 되었고요, 크리스찬으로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면서 자비의 열매를 맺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자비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하지 못하지만 어떻게 했을 때 우리가 자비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해야 합니다. 자비의 열매를 맺으려면 내가 먼저 자비를 경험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받은 그 자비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깨닫는 사람이요, 자비를 베풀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공통적인 자비를 경험했습니다.
바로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의 자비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귀한 사건입니다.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대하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귀한 사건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어 있었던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저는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자비를 경험한 믿음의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가장 큰 자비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자비의 모델이 누군지 아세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이나 유대인들이 여자나 어린아이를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숫자에도 카운트하지 않았습니다. 세리나 창녀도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바라보기보다는 환경이나 조건을 바라봤기 때문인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 어떻게 하셨어요? 예수님의 관점은 달랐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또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갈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심지어 별명이 있었어요. 세리와 창리의, 창기의 친구다라고 하는 그 별명까지 있었습니까? 사람의 조건이나 환경을 보기 전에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요, 사람을 조건이나 환경으로 평가할 때가 참 많습니다. 있으면 대우받고 없으면 대우받지 못하는, 그래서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잘 입은 거지는 얻어먹어도 잘 입지 못한 거지는 얻어먹지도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허세 문화 아니겠어요? 거품 문화 아니겠어요? 그러나 주님께서는요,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사람을 바라보시면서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도요, 자꾸 외모를 보고 겉에 있는 모습을 보지만 우리의 관점이요, 예수님의 관점과 같이 중심을 보는 그 마음으로 돌아가는 역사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방법이 있더라고요. 뭐냐면 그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는 거예요. 나하고 생각이 다르고 나하고 가치관이 다르고 하는 모습이 다르다 할지라도, 그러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정죄하면서 그 사람을 판단하기보다는 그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있고 아직은 이만큼 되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고 계시고 저 영혼까지도 하나님이 사랑하여 주셨고 저 영혼을 불쌍히 여겨 주셨고 저 영혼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다면 나에게도 그 마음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소망하면서 우리도 자비의 마음을 갖고 그를 향하여 긍휼히 여기는 마음, 그 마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의 말씀에 보면 어떤 종이 임금님에게 일만 달란트를 빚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만 달란트라고 하는 것은요, 평생 벌어도 갚을 수 없는 엄청난 돈이었습니다. 도저히 갚을 수 없기 때문에 울며 불며 애원을 합니다. 그러자 임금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일만 달란트를 탕감해 줬어요. 그런데 나오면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을 빚진 동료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일만 달란트는요, 한 사람이 십육만 년 동안 벌어야 되는 금액이고 백 데나리온은요 백 일 동안 벌으면 되는 금액입니다. 여러분, 상상할 수 없는 금액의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백 데나리온을 갚지 않았다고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이 무자비하게 동료를 멱살을 잡고 끌고 가 감옥에 거둡니다. 그 소식을 임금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삼십이 절 보세요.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삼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들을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과 저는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존재들이 아니냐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일만 달란트의 그 빚을 탕감받은 사람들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자비로 여겨주셔서 우리를 구원받은 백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내가 이미 그 경험을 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것입니다. 우리도 자비를 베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미 여러분과 저는 죄와 허물로 죽어 있었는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하나님의 긍휼을 체험하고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보다 더 귀한 경험을 했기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자비를 베풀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귀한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공감해야 한다는 거예요. 공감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면서 수많은 사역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 사역을 감당하실 때 공감, 엠파시, 그 공감이 있으셨어요. 환자들을 치유하실 때도, 죽은 나사로를 보실 때에도, 사마리아 여인을 바라보실 때도 주님의 마음 가운데는요, 공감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아픔을 자신의 아픔으로 여기는 공감, 그게 바로 자비를 베풀 수 있는 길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만나는 사람의 마음을 아시고 입장을 바꿔 생각하시면서 공감하셨기 때문에 자비를 베풀으셨어요. 그리고 여러분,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남들에게 자비의 경험을 내가 얻기를 원한다면, 다른 사람부터 내가 자비를 경험하기를 원한다면 먼저 우리가 자비를 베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보면 이미 여러분과 저는 자비를 받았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인하여, 자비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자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니 너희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자비를 베풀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귀한 비전이고 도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가능한가 하는 거예요. 입장 바꿔 생각하라는 거예요. 입장 바꿔 생각하면 공감할 수가 있습니다. 자비를 베풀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믿음의 지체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공감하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저 사람은 나하고 무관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면 기도가 나옵니까? 아니잖아요. 어떤 집사님이 정말 육체적으로 힘들고 그러면, 아, 저분이 바로 나의 가족과 같다라고 하는 가족이다. 아니, 내가 저런 처지에 있으면 얼마나 힘들까라고 하는 마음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거 아니고 아닙니까? 우리가 그 마음을 갖고 우리가 사랑하고 자비를 베풀고 긍휼의 마음을 갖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그러면서 긍휼의 마음을 갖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며 또한 자비를 베풀 수 있는 믿음의 삶으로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의 말씀에 보면 아주 유명한 내용이 나오죠. 돌아온 탕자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둘째 아들이요, 아버지 유산을 땡겨받았어요. 그리고 먼 나라에 갔습니다. 그러다가 가서 어떤 삶을 살죠? 허랑방탕한 삶을 삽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어요?
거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회개하고 아버지에게 돌아옵니다. 근데 아버지는 돌아오는 아들을 향하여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측은히 여기고 끌어안아 주었더라. 측은히 여기고 끌어안아 주었다는 것. 여러분, 여기서 측은히 여겼다는 것은요, 아들을 향한 자비고 아들을 향한 긍휼이고 아들을 향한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공감인 거예요. 여러분, 이 마음이 누구의 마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둘째 아들을 향한 이 아버지의 마음, 긍휼의 마음, 공감의 마음, 자비의 마음이 누구의 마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으로 우리가 긍휼함을 받았고 자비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고 또한 하나님의 그 공감함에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자비를 받은 자로서 마음껏 자비를 베풀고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도가 맺어야 할 성령의 열매 가운데 다섯 번째 열매인 자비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 너무나 각박하고 이기적이고 삭막한 세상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도 같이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전하시고 권면하시는 것은 너희도 하나님의 자비를 받았다면 자비를 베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자비한 자에게는, 자비를 베푸는 자에게는, 자비로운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자에게는 주의 자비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에 이렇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그런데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번역한 걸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비한 사람은 복이 있다. 자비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비롭게 대하실 것이다. 여러분과 저의 삶에 하나님의 자비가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자비가 풍성하기를 원하고, 섬기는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자비가 풍성하기를 원하고, 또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자비가 풍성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과 기쁨과 존귀를 올려드리는 여러분과 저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